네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 마케팅 컨설팅북 repair, 어, 페이지는 육십육 페이지이고요. 음, 일대일 대화가 삼 일 이상 접속하지 않으면 완전히 삭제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어, 원래는 백 명까지 대화는 언제나 남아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뭐 일주일이 지났던 고객들에게 다시 말 걸어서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데, 음, 오늘 공지가 떴는데 친구와의 대화 내용은 이, 삼 일 후에 서버에서 완전히 삭제됩니다. 헐. 예, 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삭제를 한다라고 하고요. 만약에 삼 일 이상 접속하지 않으셨다면 헐, 삼 일 동안 채팅 내용을, 어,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제가 추석에, 어, 한 십 일 정도 옐로우 아이디 접속을 안 했는데, 만약 이게 시행이 되면 십 일 동안에 고객들이 저한테 보냈던 메시지는 아예 확인을 못하게 되는 이런 골 때리는 상황이, 어, 생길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 조금씩 짜증나게 바뀌고 있는데, 뭐 여튼 결론적으로는 일대일 대화는 바로바로 확인하시고요. 필요한 내용은 백업을 받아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자꾸 이렇게 국정원 때문에 바뀌는지 자꾸 바뀌네요. 감사합니다.